Hi, hello, my lovely 어른이들. 오늘은 우리나라 분들이 영어 회화를 할 때 자주 쓰는 단어, 습관처럼 쓰는 단어 Top 5를 뽑아왔습니다. Let's get to it. Number 1, actually. Actually, actually, I don't like. Actually, I don't know. Actually, actually, actually라는 단어를 정말 많이 쓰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는 아, 사실은 내가 이랬어 라고 표현을 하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그런 경우에는 actually를 빼고 뒤에 말씀하시려는 말만 하셔도 자연스럽습니다. 오히려 actually를 넣기 때문에 더 부자연스러운 경우가 있어요. 원어민들은 actually보다도 literally라는 단어를 더 많이 써요. 영쌤의 원어민들이 쓰는 top 30 words에도 나와 있듯이 literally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쓰기 때문에 actually보다도 literally로 바꿔 쓰시면 조금 더 자연스러워 보일 수 있습니다. Number 2. Recently, recently, I, recently, recently, recently라는 단어는 내가 최근에 무언가를 했을 때 쓰는 단어잖아요. 그렇지만 recently도 actually랑 마찬가지로 그 단어를 빼고 최근에 무엇을 했는지부터 말씀하시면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Number 3. So, so I, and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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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나, 그렇지만, 그래서 이어지는 단어로 so를 굉장히 많이 쓰시는데 이것 또한 대화 습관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so를 빼시고 그 다음에 말씀하실 거를 바로 연결해서 말씀하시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느껴질 수 있어요. Number 4. I think. I think, I think, I think, I think라는 표현을 쓸 때는 정말로 나의 생각 또는 나의 주장을 강하게 강요하고 싶을 때 I think를 빼고 내 생각부터 먼저 말씀하시는 게 뚝뚝 끊긴다고 생각하셔서 중간에 I think를 넣으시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고 앞에 단어들처럼 I think를 빼고 나의 생각을 먼저 말씀하시는 게 더 자연스러울 수 있습니다. Number 5. Suddenly. Suddenly라는 단어는 갑자기, 그래서 그 다음에, 그런 다음에 내가, 그런 다음에 갑자기, 그래서 그 다음에, 그래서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라고 쓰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또는 그러고 나서 라고 할 때 suddenly라고 쓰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렇지만 suddenly는 정말 뜻밖의 갑자기 라는 표현이기 때문에 사용하실 때 정말 그 상황이 구체적으로 딱 들어맞지 않을 때는 피해 주시는 게 오히려 더 자연스럽습니다. Suddenly라는 말도 있지만 all of the sudden 또는 abruptly 또는 then, right after 이런 표현들도 쓰실 수 있어요. 이 다섯 개의 표현들 외에도 and then, unfortunately, let me think 라는 표현들도 굉장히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렇지만 자연스러운 표현을 습득하기 위해서 그리고 적절한 상황에 내가 알맞게 단어를 넣어서 표현하기 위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영쌤의 원어민들이 자주 사용하는 표현 30가지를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가 구체적으로 전달하고자 하는 것이 정확할 때 그리고 내가 말하고자 하는 것이 뚜렷할 때는 오히려 뚝뚝 끊기는 느낌의 broken English가 더 효과적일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중간중간에 단어를 넣기보다도 그냥 뚝뚝 끊기는 느낌이지만 sometimes it's better to use broken English rather than putting in these unnecessary words in between your sentences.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영어 하세요. Always with love. Bye!